안녕하세요. 잠사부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건물 공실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봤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건물 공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인형 뽑기로 공실을 바꿔서 수익을 만든 실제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대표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블링팝 인형 뽑기방 3개를 운영하고 있는 황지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이사님, 저희가 오늘 온 곳은 어디인가요?
5호선 화곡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변에 병의원 그리고 대기업 프랜차이즈 등이 많이 입점되어 있는 전문가들에게 인증받은 상권이고요. 또 이곳은 대로변 코너 상가 형태가 많아서 건물들이 가시성이 우수한 게 특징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인형 뽑기 방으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템 중에서 인형 뽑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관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편한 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예전에는 현금만 이제 결제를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카드 단말기까지도 기계마다 부착을 할 수가 있어서 매출 증대에도 확연한 효과가 있고 인건비가 아무래도 없다 보니까 사업적으로 메리트가 있어서 좀 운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와보니까 되게 쾌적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무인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스템이 좀 궁금합니다.
별거는 없긴 한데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오거든요. 근데 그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관리를 하는데 이렇게 지금 인형 경품 같은 거를 채워놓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현금들이 나오는 것들을 이제 지폐 교환기에 또 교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업무들을 하고 있고, 이런 인형들이 떨어지게 되면 저희 이제 여기 블링팝 본사에 가서 인형을 떼오곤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이제 수익 구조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투자한 비용 대비 수익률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이제 운영을 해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경품의 비중도 조금 높게 가져가는 편이에요. 관리비랑 전기세 빼고는 마진율로 계산을 해봤을 때 40%에서 한 45%? 저희는 이 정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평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는 한 12평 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대수는 몇 개 정도 들어가나요?
기계 대수는 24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인형 뽑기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준비한다고 했을 때 그 기간은 어느 정도 잡아보면 될까요?
점주님이 빠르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평균적으로 한 3주 정도는 걸리거든요.
되게 빨리 되네요.
네, 되게 빨리 돼요. 인테리어 사실 해봤자 별거 없어서 뭐 이렇게 페인팅하고 창고 만들고 타일하는 게 한 일주일 이 정도면 끝나는데, 이게 좀 시간이 걸리는 이유가 이 카드 승인도 내야 되고요. 그리고 전기 승인, 뭐 소방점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절차가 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학교랑 거리가 200m가 넘어야 돼요. 그래서 교육청에서 그런 부분들을 허가를 받아야지 인허가가 나기 때문에 그런 청소년 제공업에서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필수입니다.
그럼 운영하시는 지점 중에서 좀 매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개할 수 있는 지점이 있다면 하나만 사례를 꼽아주시죠.
대략적으로 이제 평균 매출이 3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3천 정도의 마진율을 계산해 봤을 때 내가 한 45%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한 1300, 1400 이 정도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제 역 근처고 이제 인형 뽑기는 1층이잖아요.
그렇죠.
그 임대료가 좀 비싸지 않나요?
여기는 임대료가 300만 원이고요. 제가 이제 예전에도 프랜차이즈업 쪽으로 관련 회사를 좀 다녔었는데 일반 요식업 기준으로 임대료를 보통 10% 잡으시거든요. 보통 1, 2, 3 구조라고 해서 인건비 10%, 20% 인건비, 30% 식자재비 이렇게 보통 들어가는데 저희는 일단 인건비가 세이브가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임대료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메리트를 가져갈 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한 15%, 뭐 20% 이 정도까지만 가져가셔도 순수익이 좀 내는데 좀 수월하시지 않을까. 저희는 이제 3천만 원대 300만 원이 임대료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순수익 구조가 더 큰 거죠.
아무데나 이제 입지를 선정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입지 선정도 좀 궁금합니다.
유동인구들이 좀 많이 지나다니는 쪽을 저는 선호를 하는데 보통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 시간들이 다 다르잖아요. 보통 이제 초등학생들이 제일 먼저 끝나면 그때 방문해 줄 수 있는 이제 입지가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초중고 애들이 이제 낮 시간대는 좀 방문을 해주고 저녁 시간대도 뭐 밥집이라던가 술집 상권이 좀 있는 쪽 아니면 이런 역 쪽이라던가 그럼 출퇴근 시간에 유동인구가 아무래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좀 경기가 <laughs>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1,000원, 2,000원으로 이런 인형 뽑기에 대한 요즘 뭐 이런 쾌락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도파민.
도파민. <laughs>
그런 부분들을 좀 찾기 위해 많이 좀 찾아주시니까 그런 부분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이 인형 뽑기라는 사업은 이제 전망이 있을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사실 전망이 아직까지는 창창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사람의 취향은 워낙에 많잖아요. 근데 인형 종류가 사실 한 가지면은 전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라부부라던가 뭐 크라잉 베이비 이런 인형들이 계속 나오고 이제 유행하는 것들은 계속 돌고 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트렌드가 아무래도 계속 있는 한 유망하다라고 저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꾸준히 그쪽에서도 뭔가 새로운 게 또 나오지 않을까요? 요즘은 또 가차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메리트가 있어서 그런 쪽도 많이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장점만 얘기했잖아요. <laughs> 분명히 리스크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리스크들이 있을까요?
최근에 뉴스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봤어요. 지폐 교환기를 이제 청소년 친구들이 문을 따고 도난하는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기계를 뭐 이제 망가뜨린다거나. 사실 그런 분들은 요즘 CCTV가 워낙에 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형사고발이라던가 이런 부분으로 처리할 수는 있지만 귀찮으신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도 뭐 사실 그런 부분보다는 수익적인 구조가 아무래도 메리트다 보니까 감안을 해야죠.
사실 뭐 인형 뽑기 사업뿐만이 아니라 무인 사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의 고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죠.
인형 뽑기 사업을 하려면 그 최소 평수는 어느 정도인가요?
최소 평수는 사실 정해진 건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운영을 해보다 보니까 한 15평 정도가 가장 좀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15평 기준으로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도.
기계값이 한 대당 평균 200만 원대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 24대 이 정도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타일이라던가 에어컨, 자동문 이런 인테리어 비용들이 좀 들어가요. 그 비용들은 대략 한 1,500에서 2천만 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 블링팝이라는 브랜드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 사실 창업을 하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알아보기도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이 브랜드가 가맹비라던가 교육비 이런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필요한 그런 금액들을 따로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러시면은 AS 같은 것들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런 걱정들을 한번 했었었거든요. 브랜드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블링팝 점주님들끼리 단톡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노하우라던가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불편 사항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방이 있고, 그리고 AS 부분도 말씀을 드리면 다음 날에 바로 와서 고쳐주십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가맹비랑 교육비가 보통 다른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 1,000만 원 정도가 베이스로 깔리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세이브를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메리트라서 저는 이 창업 비용을 좀 절감해서 기계라던가 지금 경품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임차 업종이랑 비교했을 때 인형 뽑기 사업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여기 입지도 사실 임대료가 20만 원에서 30만 원, 인형 뽑기 이 마진율이 거의 45%, 50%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임대료를 받는 것보다 5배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공실 해결을 위해서 인형 뽑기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공실 해결을 위해서 다양한 솔루션 아이템들 찾아서 방송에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